맛있겠다. 아, 귀여워.
어. 야.
왔어, 왔어.
아, 자리 선정 뭐야?
길이 왔어.
위치 선정 뭔데 여기?
길이야. 아이고, 좋아. 어머나, 레깅스 이거, 이거 빨아야 되네. 나를 보는 애라 이거만 보는데? 그리, 그리. 기다려.
치워.
기다려. 어?
치우라고.
아, <laughs> 미안, 미안.
먹고 있잖아.
미안. 그리야, 먹고 싶지? 그리야, 먹고 싶지? 먹으면 안 돼, 너.
아이씨.
기다려.
아이, 진짜.
왜?
아, 좀 치워. 아, 다 할라 그래.
야!
아, 다 할 뻔했어. 빨리 치워, 빨리.
내가 무슨 지금 아무것도 안 입는 것도 아닌데. <laughs>
치워. 아, 다 할라 그랬어. 짜증나네.
아! 그렇게 더럽다고?
아, 왜 똥빵댕이를 왜 내, 왜 들이미는 건데, 똥빵댕이를.
어.
어?
봐봐, 얼마나 좋아.
아, 진짜! 아, 치워, 똥빵댕이!
<laughs> 조용히 좀 해, 했잖아.
한강 똥냄새요, 뭐.
아, 왜 조용히 하라고.
똥냄새요, 뭐요! <laughs> 아, 더러워, 씨.
그리야, 너 왜 그래? 그지?